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 인사드립니다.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시죠? 자, 만수는 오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쉬지 않고 주말에 찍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물론 시황을 점검해 보면서 앞으로의 전망까지 놓치지 않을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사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잊지 마시고 지금 구독과 좋아요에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불과 이틀 전에 약 사십팔 시간 이상 전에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젠슨황의 선택 폭등한다. 전망을 놓치지 마라. 자, 이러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잡아드렸던 내용 확인해 보실 텐, 텐데요. 시켜드리지 않았습니까? 못해도 얘가 최소한 두 가지 파동이 있어요. 패턴이 있어요. W 밥그릇. 자, 못해도 조정은 여기서 한번 나온다. 자, 하지만 전고점까지는 일단 가보자. 확률이 높다. 왜냐? 추세도 뻔히 살아있지 않냐? 자, 그 이후에 이후까지 따라서 영상에서 짚어드린 타점까지 정확히 올라가 준 이후에 자, 고점에 있는 물량을 야금야금 자, 소화를 했죠. 자, 그 이후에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해서 최고점 이후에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뭐 조정이라고 말할 수도 없죠. 자, 체크해 볼게. 이전 고점에 매물들을 다 받아줬어요. 얘네들이, 이 세력들이 자선사업가 아니잖아요. 피도 눈물도 없는 우리들의 소중한 돈을 앗아가려고 하는 제로섬 게임이 주식시장이란 거 다 아시죠? 자, 하지만 이러한 이유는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가겠다. 자, 이거를 상상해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저 만수 믿고 따라오셨다면 자, 요러한 기간 동안 완벽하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것을 여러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최초 최근에 자, 폭등 지점인 삼십칠만 원부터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눈으로 확인하셨고, 자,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작년 십이월 삼십일 원익홀딩스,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러한 특급주들 짚어드렸습니다. 자, 원익홀딩스도 어마무시한 상승을 보여줬지만 우리 레인보우로보틱스 또한 십이월 삼십일 작년 대상승 초입에 자, 먼저 짚어드렸고 이거를 쭉 끌고 왔죠. 자, 공부방에 계신 분들은 푸근하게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자, 이때 큰 상승을 앞두고 추천 이후에 자, 최고점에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하나의 큰 상승 파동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자, 이러한 큰 조정 기간, 가격 모두 나올 수 있는 지점이다. 자, 따라서 잠시간 빠지실 분들은 빠져라 라고 시그널을 드렸습니다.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 자, 정확하게 레인보우로보틱스 사십이만 원에 매도 지려버렸다. 꼭대기 매도 사인. 자, 이러한 것들을 따라서 여러분들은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상의 하락, 그리고 장기적인 기간 조정일 때 고통을 안 받게 해드렸죠. 저 만수가. 자, 그 이후에 다시 상승 시그널을 확인하고 구월 십구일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현재가 구월 십구일 삼십일만 이천 원부터. 자, 이때 잡으셨으면 벌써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났지요. 정확하게. 자, 따라서 만수 믿고 따라오시면 된다는 말씀. 자, 이것을 강력하게 제가 전해드린 바이고요. 자, 따라서 영, 이전 영상처럼 현재 고점을 형성했지만 그 이후에 내일장이 중요하겠죠. 월요일장이. 자, 따라서 앞선 파동만큼의 비율로 더 큰 상승이 한번 쭉쭉 나와줄 수 있는 무빙, 장 초반부터 시원하게 뚫고 올라, 올라간다면 푸근하게 수익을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왜냐? 이미 조정의 크기가 충분히 기간과 가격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 이 지점과 밑에 있는 지점과 마찬가지로 현재 앞선 상승 파동만큼이 나올 수 있는 근거를 갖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근거를 통해서 만수가 운영하는 공부방에도 짚어드릴 수 있었던 것이고요. 자, 하나 더, 이후의 움직임은 켐트로닉스 차트를 조금 보시더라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 이후에 마찬가지로 W자 패턴을 만들어주고 harmonic 패턴이라고 하죠. 자, 그 이후에 조정을 받았지만 다시 올라가면서 현재 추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켐트로닉스 또한 추세를 받쳐준다면 자, 엄청난 더 큰 상승 추세를 돌려 올리는 자, 이러한 이후에 무빙까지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이러한 추세를 위로 뚫어 올렸을 때는 큰 분출이 일어난다는 점. 자, 따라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고점에서 가격대를 형성할 수 있는 자, 시나리오 근거 체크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켐트로닉스 또한 만수가 지켜보고 있었죠. 켐트로닉스 또한 오월 이십육일 날 무료 추천 드렸죠. 고점 이후에 나온 눌림이 충분히 나왔다. 자, 이제 상승을 앞둔 패턴이 보인다. 오월 이십육일, 자, 이러한 자리들은 매수 타점이다. 자, 이때 말씀드렸고 오월 이십육일 날에도 추천드리고, 자, 유월 사일에도 유리기판 관련주들 필옵틱스, 뭐 켐트로닉스, 자, 이러한 좋은 위치에 놓여져 있는 종목들 잡아드렸습니다. 자, 따라서 만수 믿고 따라오실 분들, 자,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무료로 운영되는 공부방에 자, 들어와 계셔야겠죠. 레인보우로보틱스 시원하게 발라 드실 수 있게 짚어드렸고요. 자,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문자 팔만 딱 적어서 저 만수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실시간 종목들 무료로 추천드리고 공부 내용 잡아드려 멘탈 잡아드리고 끝까지 레인보우로보틱스 백만 원까지 가는 여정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월 일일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백만 원 간다. 자, 미친놈 소리도 들었죠. 하지만 이번 일 년 만에, 일 년도 안 걸렸죠. 팔 개월 만에 벌써 절반까지 왔습니다. 자, 물론 시간이 걸리고 조정도 있겠죠. 자, 그러한 것들 다 잡아나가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뿐만 아니라 다른 섹터 종목까지 잡아드리니 무료로 운영됩니다. 여러분들은 들어와 계시기만 하면 되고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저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 바빠요. 여러분들 귀찮게 해드릴 일 없어요. 자, 따라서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해당 번호로 문자만 주시면 되고요. 들어오셔서 좋은 내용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시월 십구일 날 짚어드렸던 내용이 있었죠. 이것도 공부방에 정확히 올려드렸는데 에이펙 주최국 우리나라에 무언가 선물 보따리 하나씩은 가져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자, 이러한 부분들은 현실화 됐죠. 정확하게 이것도 공부방에 짚어드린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선물 보따리 핵저함수함 플러스 뭐 여러한 프로젝트 마스가 마누가 프로젝트, 그리고 시진핑 주석의 선물. 자, 그리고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에는 젠슨황 선물 보따리가 가장 큰 주요를 했죠. 자, 삼성전자의 블랙웰 에이치비엠 지피유 오만 장이 선 공급되면서 젠슨황이 얘기했던 자, 로보틱스, 반도체, 에이아이 팩토리, 자, 이러한 부분들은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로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큰 수혜라. 자, 보실 수 있는 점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중에서 에이아이 팩토리, 삼성전자에서 제공되는 스마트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탑재된 로봇, 이러한 친구들이 자율 공장 팩토리가 되겠죠. 자, 그럼 반도체도 그렇고 여러가지 제조와 과정에, 과정에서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로봇들이 큰 수혜를 받는다. 자, 이 점 끝까지 끌고 가셔야 합니다. 자, 따라서 이러한 모멘텀이 벌써 이천이십칠 년까지의 컨센서스가 잡혔죠. 자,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다고 판단해서 다섯 배 이상의 영업이익과 매출이 매년 잡힐 수 있다는, 자, 이러한 퀀텀 점프들이 계속 일어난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백만 원도 문제가 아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물론 이번에 흑자 전환을 성공을 했지만 앞으로 가능할 수 있는 점을 컨센서스에 잡아놓은 것이죠. 자, 그걸 첫 번째 가능케 했던 걸 제가 공부방에 적어 드렸는데, 지피유 오만 장은 진짜 에이아이 강국으로 가려면 필요했는데 했는데 이천삼십 년이 가도 주문이 밀려서 못 받아요. 자, 그거를 해줬다. 미국의 에이아이 시대를 함께 깐부하자. 자신있게 해라. 내가 돕겠다. 자, 현재 갖고 있던 삼만 장 수준에 이십육만 개가 더해졌다는 건 어마무시하다는 점. 자, 따라서 이러한 내용을 공부방과 연간 컨센서스 이십칠 년까지 내용을 봤을 때 어느 정도 가시적으로 볼 수 있다는 점 확인되셨죠? 따라서 같이 대장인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크게 요렇게럼 상승한다면 다른 로봇들도 당연히 따라서 상승을 하는 모습들이 예상이 되고 현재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구월 십구일에 하이젠 알엔엠 변곡 맥점이다. 땅땅 들어 올린다. 자, 정확하게 찝어드리면서 추천을 구월 십구일 날 사만 오천오백 원에 만수가 찝어드렸어요. 자, 정확하게 상승 발산하는 지점에서 짚어드렸죠. 자, 그 이후에 충분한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밟고 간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정확히 저항, 지지 부분을 뚫어냈던, 자, 요 지점들이 다시금 가격을 돌릴 수 있는 근거가 된 것입니다. 자, 따라서 현재도 가격을 변화를 추세를 바꾸려고 시도를 해서 올려주고 있죠. 자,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매수하기 다시 좋은 타점이다. 그래서 짚어드렸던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피엔에스 로보틱스 조금 여러분들 생소할 수도 있겠지만 마찬가지로 일 차 돌파 이후에 다시 지지를 받았죠. 그리고 밑꼬리를 그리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 자, 얘는 두 번의 면도날이 있었죠. 자, 요거를 충분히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잡아볼 수 있는 타점이 됐다. 자, 그래서 우리 공부방에도 짚어드렸죠.
자, 구월 십오일 날 만 오천 원에 피엔에스 로보틱스. 자, 뭐하는 회사냐? 자, 요거를 짚어드렸는데 의료용 로봇 서비스 하는 뭐 재활이라든지 그리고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 이렇게 잡아서 일어나서 걸으실 수 있게 기적을 만들어내는 로봇을 보조기구 만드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작지만 부채가 없는 망하지 않을 회사다. 자, 따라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한 상승 시점이었죠. 만 오천 원이면 구월 십오일. 자, 충분한 조정 이후에 가격을 돌린다. 로봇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자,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월 십구일에도 레인보우로보틱스 잡아드렸죠. 삼십일만 원에 추천이 들어갔고, 금요일날 큰 상승이 있었던 디앤디 파마텍, 비만, 자, 바이오 동안 금리 인하 이슈로 인해 온다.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clears throat> 상승이 큰 판이 벌어질 날이 남아있다. 자, 이러한 것들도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 구월 달부터 짚어드린 겁니다. 자, 지금처럼 한번 상승이 몰아치면 매수하기 불편하잖아요. 자, 따라서 미리 들어와 계셔서 십일월, 십이월, 내년까지 포트폴리오를 미리 마련해 두셔야 한다는 점 만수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요. 미리 준비하셨던 분들은 우리 카페에 올려주신 내용들이죠. 자, 이렇게 수익 인증들이 뭐 이렇게 올려주셨고, 자, 현재 지수 상승을 이끌고 있는 핵심 종목들, 자, 짚어드린 게 레인보우로보틱스, 디앤디 파마텍. 자, 시월 삼십일 날 코스닥 지수와 함께 변곡 매점 구간이라는 시황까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준비하셔야 하고 공부방에 들어와 계셔야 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입장 방법 말씀드리면요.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저 만수 번호로 팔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어떤 시간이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제가 받아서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비밀 가입 링크 전달해 드리고요. 텔레그램 공부방 무료로 운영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입장해서 내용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종목 추천 그리고 시황, 자, 다 잡아드리고 주식부자 만수루 만수와 함께 행복한 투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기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자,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가시면 해당 링크가 있어요. 자, 요거 클릭하시면 문자 팔 번이 적힌, 그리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보내실 수 있는 법으로 세팅이 되니깐요. 자, 요러한 방법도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엄지 따봉 따봉! 자, 요것도 한 번쯤 눌러주시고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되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만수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